이제 다음 이야기 해볼게요. 그 주식에 대해서 기본적인 것들 좀 몇 가지 여쭤볼까 해요.
네.
투자에 대해서 어떤 마인드 갖고 계신지 또 어떻게 투자하면 좋을지 어, 전반적으로 이야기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일억 원 투자 이야기예요. 저희 게스트분들 모시면 다 공통적으로 여쭤보는데, 본부장님 갑자기 나한테 일억 원이 딱 생겼어. 지금 이 시점에 어, 촬영일 기준 이십사 년 사월 말 시점으로 어, 일억 원이 생긴 날 한꺼번에 투자하는 거 아니고 투자 포트폴리오 어디에 어떻게 투자하시고 싶으세요?
네. 음, 일단 일억 원이 생긴다는 것 자체가 너무 설레이는데요.
아, 예, 예, 예. 신나요. 소풍 가고 싶어요.
네, 너무 신나고 어디 놀러 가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투자를 한다고 하면은 저는 이제 자산운용사에서 계속 근무를 했고, 어, 운용사에서 뭐 상품 전략이라든지, 어, 기관 투자자 대상, 또 리테일 대상으로 이제 마케팅 활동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러면서 계속 드는 생각이 뭐냐면, 음, 결국 자산 배분을 이기는 투자는 없더라고요. 그 순간의 희-, 희열을 위해서, 순간의 단기의 엄청난 급등을 누리기 위해서 제가 투자를 선택했던 구간에서는 어김없이 제가 졌어요.
음.
근데 정말 차분하게 생각을 하고, 아, 나 그러지 말아야지 해서 몇 가지 상품을 이제 분산 투자하고 나름 이제 고민해서 고르다 보니까, 어, 그, 그 구간에는, 어, 막 단기간에 막 몇십 프로 수익은 내지 않지만 제가 원하는 수익률만큼을 잘 얻어낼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 자산 배분이 중요한데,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일억 원이 생기면 저는 심플하게 다섯 가지 상품에 이십 퍼센트씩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뭐 말씀드렸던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 그리고 뭐 미국 반도체. 저는 이제 미국 반도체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 세 가지 하고, 추가적으로 요새는 이제 비만 치료제라는 이티에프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비만 치료제까지 해서 이 에스엠, 이 네 개 중에 세 개를 선택을 해서 하고요. 하나는 반드시 이제 채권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아, 미국의 금리가 높다 보니까 미국 투자 등급 회사채에 대해서 제가 좀 관심이 많거든요. 그런 것도 가져가고, 캐시 자금은 또 무조건 가져가야 돼요. 그래서 요새는 금리 연계형 이티에프들이 많은데, 저희 이제 시리금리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개 이티에프를 심플합니다.
음.
고민하지 말고 그냥 오분의 일, n분의 일 투자가 전 제일 좋거든요. 오분의 일을 투자하면은, 어, 이천만 원씩, 예, 투자하면은 제일 뭐, 뭐 심플하면서도 쉬운 자산 배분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진짜 깔끔하네요. 그, 다, 다섯 개 나눠서 그냥 전부 다 이십 퍼센트씩.
네.
아, 이렇게 진짜 평균적으로 편중되지 않고, 어, 되게 좋은 포트폴리오입니다.
네. 편중되지 않.
그, 그리고 방금 지금, 어, 에스앤피 오백과 이제 나스닥 그리고 반도체 이야기 해주셨고, 하나 좀 지금 그 특징이 있으셔서 비만 치료제 그 특정 기업들 몇 개 탑 투가 있죠, 세 개.
네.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그, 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대표 지수로 시작해서 뭐 어떤 거 들어갔다 마지막에 제일 마지막에 하는 게 테마 지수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테마는 뭐 아니면 도예요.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떨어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전기차 같은 거 이렇게 했다가 지금 많이 전기차가 너무 많이 떨어졌고, 반면에 지금 반도체 같은 경우도 엄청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네.
테마 지수가 저는 그 이런 테마 주식들이 굉장히 되게 어렵다고 생각해요.
음.
코로나 때도 그 바이오 주식들, 바이오라는 이름만으로 뭐 그 테라퓨틱스만 이름만 하면 그냥 이랬어요.
맞습니다.
지금 뭐 고점 대비 마이너스 구십구 이상인 주식들이 허다합니다. 굉장히 그 위험한데도 불구하고, 어, 비만 치료제가 나중에는 그냥 우리가 먹는 사탕이나 콜라처럼 그 기호식품이 될 거다.
네.
누구나 모든 사람이 먹을 수 있게 될 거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네, 네.
어, 그런 측면에서 이야기해 주신 게 아닌가 싶은데, 어, 그 이 여러 가지 기초 지수들 말고 이 중에 그 비만 치료제 이 테마를 택하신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맞습니다. 대표님 말씀처럼 테마라는 거는 정말 그 말 그대로 확 올라갔다가 확 죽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장기 성장성을 갖고 있는 테마를 선정하는 게 매우 중요한데요. 미국 반도체가 이제 그 중에 하나였고, 제가 이제 글로벌 비만 치료제를 말씀드린 이유는 어, 테마라는 거는 그 장기 성장이 있으려면 결국에는 수요가 계속 있어야 되잖아요. 그 수요가 있는 곳이 바로 비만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가족분들도 보시겠지만 제가 비만이거든요. 근데 아니, 아니, 근데 아니, 전 세계에 비만 인구가 한 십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저도 비만입니다. 저 비만입니다. 네네.
그리고 이천오십 년 정도 되면요, 전 인구의 절반이 그냥 비만인이라고 합니다. 어, 특히 이제 뭐 미국이라든지, 어, 어, 식습관에 따라서 이제 유럽이나 이런 쪽에 비만 인구가 많은데요. 실제 이제 비만 치료제 시장은 이제 막 개발을 했습니다. 어, 잘 아시는 것처럼, 어, 비만 인구에 비해서 치료하는 약이 없으니까 그걸 기다리는 분들이 정말 많았죠. 그리고 우리나라가 아시아에서 또 비만 인구가 가장 많대요. 그리고 또 여자분들은 일 년 내내 살면서 계속 인생이 다이어트잖아요.
음, 음. 맞아요. 네.
그런 꿈이 있는데 실제 그런 치료제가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 말씀해 주셨던 뭐 노보노디스크나 일라이릴리 같은 곳에서 어 사실 당뇨약을 개발하다가 조금 이제 성분을 좀 더하고 막 이랬더니 비만의 효과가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갑자기 이제 각광을 막 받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개화한 시장이고 수요는 워낙 많고 지금 공급이 오히려 부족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비만 치료제 시장은 이제 시작이고 끊임이 없이 성장하지 않을까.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그 말씀드렸던 기업들의 약을 구하기는 어렵거든요. 뭐 위고비라든지 이런 제파운드는 못 구하는데 또 가격이 요-, 지금은 조금 비싸요. 근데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정말 사탕이나 껌처럼 먹는 순간이 오면은 그럼 뭐 저도, 저도 매일 먹고 싶고 아무래도 좀 살을 빼고 싶은 <laughs> 욕구가 있기 때문에 시장이 분명히 앞으로도 커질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오히려, 어, 항암 치료제라든지 이런 당뇨 치료제 시장보다도 가장 높은 성장성을 갖고 있는 게 비만 치료제이기 때문에 좀 관심을 한번 두셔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저도 바이오 시장을 굉장히 미래가 있는 시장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러니까 걱정 아닌 걱정이, 예를 들어서 코로나 때, 어, 그 제가 예전에도 많이 얘기했었는데, 아, 이번에 코로나 치료제 어디서 나온대, 뭐 노바백스에서 나온대, 뭐 우리나라에도 어디가 최초로 했대, 수많은 회사들이 그렇게 얘기해서 주식을 빵빵빵 올려놨는데, 막상 사 년이 지난 지금 코로나 치료제를 결국 만들어낸 회사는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당연히 그런 주식들 지금 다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마이너스 구십 몇 프로 가는 회사들도 많고요. 어, 저는 테마 주식이 물론 주식이야 주식으로 해서 돈 잘 벌면 좋은데 너무너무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게, 어, 그런 경우가 너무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습니다.
특히 바이오 쪽이 그런 게 또 심하대요. 그런데 비만 치료제는 이야기가 조금 다르다.
네.
어, 완전 왜냐하면 비만 같은 경우는 모든 사람이 다 갖고 있고 당장에 죽을 코로나처럼 죽을 질병은 아니지만 우리 일상 속에 모두에 되게 민감하게 들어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대중화가 전 세계적으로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비만 치료제는 일반 바이오하고 또 다른 테마로 또 보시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제가 그래서 여쭤봤어요.
네. 그리고 이티에프로 투자하셨을 때 좋은 점은 말씀하셨지만 어느 기업이 갑자기 잘 될 수가 있고 어느 기업이 갑자기 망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티에프는 기본적으로 종목수를 어, 많이 가져가고 또 정기적으로 변경을 통해서 좋아 보이는 기업을 편입하고 좀 안 좋아 보이는 기업들을 편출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많은 분들이 좀, 음, 엄청 공부를 안 하시더라도 그런 시장에 대한, 어, 가능성을 보신다면 한번 관심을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어, 그리고 또 방금 이야기해주신 포트폴리오 중에 반도체 이야기는 사실 안 해볼 수가 없어요.
네.
왜냐하면 그래도 저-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보다는 정보를 더 많이 갖고 계실 텐데, 어, 그, 그, 꼭 여쭤보고 싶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 이렇게, 그러니까 저도, 저도 엔비디아는 저는 컴퓨터를 오래 작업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엔비디아의 그 이제 독과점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거든요.
네.
지금 예를 들어서 개인, 개인들이 갖고 있는 그래픽카드 삼십만, 이삼십만 원짜리를 지금 백만 원에 팔기 시작한 게 이천십육 년, 십오 년쯤부터 그랬습니다.
음.
엄, 그게 지금 거의 십 년 가까이 이어져 오고 있는데, 야, 이제 주식까지 이렇게 될 줄은 몰랐지.
네.
그래서, 어, 엔비디아 올, 오를 거는 아셨을 텐데 이렇게 많이 오를 거 혹시 예측하셨어요? 어떤 정보 갖고 계세요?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그 운용하는 이티에프 중에 엔비디아를, 엔비디아가 이렇게 알려지지도 않았을 때 정말 주당 한 이백 달러 정도였을 때 저희, 제가 이제 저, 현재 저희 Kodex 미국 빅테크라는 이티에프가 있는데요. 그 이티에프에서 이제 엔비디아를 봤어요. 근데 보니까 지피유 시장의 일 위 이렇게 계속 언급이 되고 있고, 어, 수요가 계속 많으니까 오히려 공급이 부족하다라고 했는데요. 저도 지금 이 정도 시총으로 해서 지금 시가총액이 거의 삼 위인가요? 엄청 커졌잖아요.
네네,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작년, 예, 근데 작년 한 해 한 이백사십 퍼센트 올랐고 올해도 부침은 있지만 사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했는데요. 이렇게 올랄 줄은 뭐 사실 몰랐죠. 근데, 어, 왜 요새 이제 많은 분들이 엔비디아에 대해서 좀 불안해하시기도 하고 앞으로 뭐 더 갈 거냐, 어, 어떻게 되느냐 궁금하시죠. 근데 사실 뭐 물론 저도 모르지만 말씀드렸지만 중요한 거는 실적이거든요.
모르죠. 네.
실적을 받쳐주는 게 결국에는 그 수요가 계속 있느냐, 그리고 엔비디아는 그 공급을 계속 줄 수 있느냐가 맞물려서 심플하게 실적이라는 건 정말 수요 공급의 법칙으로 움직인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근데 수요라는 것 때문에 지금, 어, 많은 분들이 이제 부담을 갖고 계신 건데요. 저는 이제 에이아이라는 이름이 사실 불과 나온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어, 에이아이로 어, 실적을 내고 이런 게 불과 일 년 안 됐는데, 뭐 on-device 에이아이다. 우리의 생활에 이런 에이아이가 들어오고 핸드폰에서 뭐 자동으로 통역을 해주고 또 이제 뭐 H, 에이치비엠이라 그래서 뭐 고대역폭 메모리 뭐 이렇게 빠르게 연산 처리해주는 걸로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도 물론 이제 주가가 많이 좋았는데요. 그런 부분들은 저는, 어, 이런 일상생활에서도 통용이 되고 분명 이제 산업화 돼가지고 뭐 이런 스마트 팩토리나 이런 데도 분명히 훨씬 더 많이 필요할 거라고 판단이 돼요. 그래서 에이아이라는 거는 이제 어, 어떤, 어, 글로벌 아이비에서 발표하기를 phase가, 아, 네 개, 네 개 단계가 있는데 지금 이런 에이아이 반도체 시기가 있고 그 다음에는 뭐 전력이라든지 인프라, 그다음에 이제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이런 쪽으로 나아가는 건데, 그 단계에서 결론적으로 필수적으로 필요한 게 그런 엔비디아가 만들어내고 있는 반도체 산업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이제 지금 보시니까 이게 조금 내려온 게 <laughs> 상당히 충격적이시겠지만 그러지 않고 저는 뭐 가이던스도 나쁘지 않았고 물론 기대했던 것보다 좀 떨어져서 그렇지 좀 뭐 바라봐 계속 좀 지켜봐 보시면은 결국은 엔비디아라는 종목도 장기적으로는 또 우리가 원하는 상승을 좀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아, 제가 왜 여쭤봤냐면, 어, 이번에 지티씨 이공이사 혹시 조금 보셨나요? 그, 저는 이제 엔비디아를 그 수년, 십 년 넘게 이제 그 컴퓨터를 하면서 벌써, 아니, 이 회사가 없으면 게임도 못 하고요.
어, 네.
그 음악 작업도 못 하고요. 동영상 작업도 못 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십몇 년째 이제 알고 있으니까. 근데 그때는 주식을 안 할 때라 그때 샀어야 되는데. 어, 그, 왜 여쭤봤냐면, 그 저는 지티씨를 그 한 십몇 년째 계속 보고 있어요.
음.
근데 이번 그 한, 원래는 아, 우리 그래픽카드 신제품 나왔어요. 뭐 게임으로 어느 성능 내요. 뭐 영상 편집에 어느 정도 성능 냅니다. 이 얘기를 했었는데 한 삼, 사 년 전부터는 신제품 나왔어요.
네.
오 분 띡 얘기하고 두 시간 동안은 에이아이하고 이제 뭐 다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네, 네.
당시에는 저는 이제 에이아이에 대한 지식이 많이 없었으니까 그, 그 신제품 이제 그 그래픽카드 신제품 나왔대.
음.
얼마큼 성능 좋아. 원래는 그걸 한 시간을 떠들었거든요. 근데 그거 오 분 얘기하고 에이아이 산업은 막 두 시간씩 얘기하더라고요. 저게 뭔가 했었는데 지금 얘기하는 이거더라고요.
네.
이제 그 사람들은 이제 알고 있겠죠. 이 시대가 오는 걸 예전부터 알고 있었으니까.
그렇죠.
어, 제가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이런 그 에이아이 산업이 지금 이제 걸음마 단계잖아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실적도 많이 이제 더 늘어나겠지만 저는 지티씨에서 이번에 되게 인상 깊게 봤던 게 엔비디아는 그 반도체 칩을 재 설계하는 설계 회사입니다.
네.
그런데 설계뿐만 아니라 아, 우리는 소프트웨어 회사다. 우리 뭐 로봇도 이제 만든다.
네.
그래서 소프트웨어 위주로 이제 그 다른 사업도 이제 열려나 봐요. 마이크로소프트처럼 독자적인 소프트를 만들어서 이제 그, 그 왜냐면 이 칩도 언젠가는 지금 빅테크들도 뭐 메타나 자기 칩 결국은 만든다 그런 이야기 하고 있고, 인텔 같은 경우도 칠, 팔 년 전에 어 계속 그 애플 칩 공급하다가 인텔이 수년째 성능이 너무 안 나오니까 야, 이거 도저히 안, 발전이 없다, 안 되겠다, 그냥 우리가 만들자 해갖고 만들어 놓는데 그, 그 칩이 인텔보다 더 좋아서 대박이 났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네. 음. 네.
엠원이. 그, 그렇게 됐는데 엔비디아도 그거를 지금 미리 준비하고 있는 느낌이 좀 들어요. 어, 이제 소프트웨어나 다른 것들로 확장될 것 같은데, 그거 저는 이제 엔비디아만 잘 알고 다른 기업들은 모르거든요. 어, 그 이런 메이저 기업들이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서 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어, 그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메모리 산업도 있고, 그 예전에 십, 한 십오 년, 이십 년 전에 삼성전자가 원래 하드디스크를 썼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하드디스크를 철수를 한대요.
네. 네. 네.
와, 큰일 났다고, 나 이거 에이에스 어떡하나 했는데 한 삼, 사 년 있다가 에스에스디를 딱 내놓네.
네. 맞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 이 하드디스크를 칩으로 생각하고 상상도 못했거든요.
맞습니다.
속도는 열 배. 지금 나오는 엠투 슬롯은 뭐 그 하드디스크 속도의 한 지금 칠십 배 이상의 성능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기업들이 이런 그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는 사업들을 굉장히 많이들 하고 있나 봐요.
네, 네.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이야기들에 대해서.
네. 근데 진짜 매우 중요한 포인트셨는데요. 그 에이아이 막 챗 지피티 나왔을 때 이제 막 그 챗 지피티의 어, 그런 기능들을 다 써야 된다라고 하면서 사실 많은 대기업들은 어떤 움직임이 있었냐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야, 우리가 개발하자. 독자적으로 개발을 해서 우리의 생태계를 만들자는 움직임이 국내 기업들도 있었어요. 국내 대기업들도 자체적으로 만들어야 돼 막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당연히 미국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빅테크 기업들은 이미 이제 알앤디에 대한 투자를 계속해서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이제 돈을 많이 벌어서 그 수익으로 이제 알앤디 투자를 많이 하는 대표적인 기업들 중에 하나고, 지금 그 수익, 그 투자했던 것들을 이제 걷어들이고 있는 단계인데요. 또 그런 것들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지만, 왜냐하면 자기 엔비디아의 칩을 쓰고 있는 회사들이 독자적으로 애플도 그렇고 마이크로소프트 다 이제 독자적으로 개발을 하려고 하니까 그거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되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 수익을 낸 돈으로 음, 기업들을 인수하기도 하고, 말씀했지만 뭐 헬스케어 쪽도 투자를 하고, 어, 자체적으로 만들기도 하고 하드웨어를 만들어내고 뭐 이런 회사로 변모하려고 많은 시도들을 하고 있고요. 그 단계에서 분명히 또 옥석 가리기도 될 건데, 저는 이제 엔비디아가 갖고 있는 이제 이 반도체 기술력이라는 거는 어, 우리가 단기에 따라가기는, 특히 이제 고, 고도화된 반도체에서는 단기에 따라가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그러면서 엔비디아 갖고 있는 그 시간이 충분히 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또 하나 자본력이 없으면 기술력이 있어도 따라갈 수가 없는데 엔비디아는 지금 돈도 많단 말이죠. 투자할 수 있는 돈이 있기 때문에 좀 엔비디아의 그런 좀 강한 뭐 시장 파워 이런 것들은 좀 유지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아, 네. 다음은 또 하나 더 이야기해 볼게요.
네.
어, 그 테슬라 이야기인데, 어, 한, 그 엄청 많이 떨어졌다가, 그 어, 오늘 아침, 촬영일 기준으로 오늘 아침에 실적 발표했는데, 그 실, 저 깜, 저거 다 보고 잤거든요.
<laughs>
저는 아침에 그 지금 미국 증시 하고 자기 때문에, 어, 그 아침에 봤는데 분명히 실적이 안 좋았어요.
예, 어. <laughs>
그 가이던스보다 더 안 좋았습니다. 그런데 한다, 한 다음에, 아, 우리 모델 투 저가형 전기차 이제 본격적으로 밀어붙일 거야. 한마디에 지금 엄청나게 한, 한 아까 시, 마이, 플러스 십 퍼센트인가 하고 끝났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게 원래는 실적을 따라가는 게 정확한 겁니다. 이게 정석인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더라고요. 어, 그, 아, 제가 그 드리고 싶은 질문은, 어, 테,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 이렇게 올라갈 거 예상하셨나요? 라고 좀 전에 여쭤봤잖아요.
네.
반면에 테슬라 지금 고점 대비 마이너스 육십, 칠십 퍼센트 떨어졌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테슬라 같은 주식도 이렇게 떨어질 것도 예상하셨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사실 저는 모든 주식은 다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정도의 깊이가 사람마다 좀 판단하는 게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지금 이제 백오십 달러 밑으로 떨어졌을 때 많은 분들이 또 추가적으로 매수하신 분들도 계시고, 올해 이제 테슬라가 많이 빠지니까 서학개미 분들도 어, 투자를 가장 많이 사셨더라고요.
네, 그랬더라고요.
테슬라를.
네, 그래서 여쭤보는 거예요.
예. <laughs> 그런데 뭐 사실, 어, 이렇게 떨어질 줄은 저도 뭐 알 수는 없었죠. 몰랐는데 다만 그러한 조짐들은 늘 보입니다. 왜냐하면 뭐 계속해서 이제 전기차 시장이 가장 큰 데가 이제 중국 인데 중국에서 이제 테슬라에 대한 수요가 예전과 같지 않고 중국 자체도 경기 침체가 있어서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좀 쉽지 않았는데, 어, 테슬라에 대한 뭐 미중 간의 갈등도 있고 여러 가지 이슈들 때문에 좀 부진했던 부분들은 있고요. 전반적으로 미국, 유럽도 전기차 수요가 많은 곳인데 유럽 자체도 사실 지금 경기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모로 징후들은 나타났기 때문에 아, 올해 이제 전기차 시장 그런 것들은 또 우리나라 이차 전지 종목들에서도 나타났거든요. 그래서 좀 쉽진 않겠다라는 생각은 갖고 있었죠. 하지만 뭐 그 낙폭이 이렇게까지 커질 줄은 몰랐는데 그 많은 분들이 이제 기대가 크니까 어, 이런 좀 안 좋은 실적 발표와 가이던스가 나왔을 때 좀 실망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오늘 나왔던 그런 좀 의외의 반등은 또 이제 너무 <laughs> 부정적으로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이제 이러면 들어가도 되나라는 생각에 제가 볼 때는 뭐 수급을 보진 않았지만 미국의 이런 기관 투자자들이나 이런 쪽에서도 좀 자금 유입이 들어오지 않았을까. 그게 이제 미국 장 끝나고 나온 실적 발표 애프터마켓에서 좀 한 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을 좀 끌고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뭐 알 수 없죠. 뭐 얼마나 오를지 떨어질지 모르는데 그래서 항상 뭐 잘 알고 투자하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다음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아, 저, 그, 또 궁금한데, 그, 지금 Kodex 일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코덱스의 상품이 한 몇 개 정도 되죠, 대충?
지금 한 백팔십오 개 정도 됩니다.
그, 지금 본부장님이 백팔십 몇 개 중에 이 백팔십 몇 개 다 들고 계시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
본인이 이 중에서, 아, 이거는 주식이 많이 오를 것 같다라는 종목들이 몇 개가 있을 텐데, 이거 진짜 솔직하게 이야기해 주셔야 돼요.
네.
어, 지금 어떤, 코덱스에 어떤 종목들 투자하고 계세요?
네.
네.
어, 아, 진짜 솔직하게 제가 좀 보면서 제가 계좌를 저도 이제 다 기억을 못 하니까.
네. 아, 예. <laughs> 예, 궁금해요. 네. 어떤 종목들을 지- 실제로 갖고 계시는지.
예, 근데 네네. 일단 저는 그 일반 계좌하고 이제 연금 계좌를 두 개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좀 다릅니다.
아, 두 개 다 운영하세요?
왜냐하면 일반 연금 계좌는 제가 장기 투자하니까 일반 계좌는 제가 이제 단기적으로 좀 하다가 또 이제 대출도 <laughs> 갖고 뭐 소비도 하고 이래야 되니까 좀 목적이 다른데요. 일단은 제가 보니까 어, 연금 계좌에서 보면요. 연금 계좌에서 제가 갖고 있는 게 국내 반도체, 반도체 핵심 장비가 있습니다. Kodex 에이아이 반도체 핵심 장비하고 하고 음, 미국 반도체.
네, 에이아이 장치, 장비.
저도 이제 반도체를 좋아하기 때문에 Kodex 미국 반도체 엠비 네 하고요.
네, Kodex 미국 반도체. 네, 네. 오래, 오래된 종목이죠. 네.
이제 마지막으로 퇴직연금에서도 같이 갖고 있는 게 이제 그 에스앤피 오백, 에스앤피 오백하고 그 씨디금리.
아, 씨디금. 네, 네.
퇴직연금은 삼십 퍼센트는 안전자산으로 해야 되잖아요.
무조건 그렇게 묶여야지.
예,
퇴근연금 그, 그 계좌에 그 서치에 보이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삼십 퍼센트는 씨디금리로 운용을 하고 있고요. 일반 계좌로 들어오면 조금 얘기가 달라지는데, 이, 예, 일반 계좌는 지금 제가 보니까 세 종목 들어있거든요.
네, 그것도 궁금합니다.
지금 근데 이제 요, 여기서는 어, 국내 반도체, 에이아이 반도체 핵심 장비, 미국 반도체 이게 똑같습니다. 사실 저도 이제 성장성 있는 테마에 대해서는 일반 계좌, 어, 연금 계좌 구분하진 않거든요.
음, 음.
그리고 하나 다른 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글로벌 비만 치료제, 예, 그거를 갖고 있습니다.
아, 갖고 계시는구나. 아, 네네. 음.
그래서 그 세 개를 어, 일반 계좌에서는 좀 나눠가지고 삼분의 일씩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연금 계좌에서는 완전 초장기 투자로 갖고 있는 것들, 지금 아까 얘기한 네 종목, 그리고 일반 계좌에 세 종목 이렇게 갖고 계시죠.
네. 네, 맞습니다.
어, 그, 그 증권 일하시는 분들은 단일 종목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이티에프 위주로 운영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어, 근데 생각보다 종목 수가 이렇게 많지는 않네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저도 어, 이 많은 상품들, 많은 산업에 대해서 뭐 혼자 열심히 스터디하고 물론 정보들을 많이 받긴 하지만 모두 다 이해를 하고 투자하기는 좀 어렵다 보니까 제가 좀 관심이 있고 제가 잘 알고 어, 요새 좀 많이 거-, 언급되면서 제가 느꼈을 때 뭐 이런 성장성이 있다라고 판단하는 종목들을 어, 다섯 개 이상 가져가지 않습니다. 제가 어, 이렇게 다 신경 쓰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종목을 이티에프더라도 네다섯 개 안에서만 이렇게 넣었다 뺐다 제가 하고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티에프는 단일 종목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나스닥 백이면 백 개, 에스앤피 오백 무려 오백 개입니다.
맞습니다.
자동으로 분산 투자가 돼 있기 때문에 사실 이티에프는 뭐 스무 종목씩 이렇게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죠?
네.
저희 아버지도 세 개에서 다섯 개, 많아야 뭐 일곱, 여덟 개 얘기하시거든요.
음. 네.
그리고, 어, 지금 이 종목들 중에서 어떤 종목을 제일 오래 지금 들고 계세요?
지금 저는 미국 반도체.
아, 미국 반도체 오래된 종목이잖아요.
예. 예.
코덱스에서.
오래됐고요. 뭐 엔비디아가 당연히 제일 많이 들어있기도 하고, 저는 뭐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저도 생활에서 반도체를 많이 쓰기도 하고, 저희가 어, 에이아이라는 게 뭐 그때 에이아이 챗 지피티 나올 때부터도 좀 더 저도 좀 관심 있게 지켜보다 보니까, 아, 결국에는 지금 반도체 시장은 이런 에이아이라는 타이틀을 안 들고 있으면 성장하기 어렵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중에 가장 또 대표적인 게 미국의 반도체 종목들이니까 뭐 그런 것들이 관심 있는 이티에프를 들고 있어서 음. 성과도 괜찮았고요. 예, 뭐 그런 상황입니다.
어, 그럼 그 갖고 계신 종목들 중에서는 누가 제일 효자예요? 수익률이 제일 높은 친구가?
아, 수익률이 뭐 제일 높다라고 치면은 뭐 에스앤피 오백이 제, 제가 이제 연금 투자를 오래 했기 때문에 예, 가장 성, 뭐 숫자로만 보면은 가장 뭐 좋은 성과를.
아, 진짜 오래 들고 계셨구나. 와, 그 에스앤피 오백 그 수십 퍼센트 난 거 정도면 진짜 오래 들고 계신 거거든요.
그렇죠. 그거를 이제 절대 팔지 않겠다.
아,
예, 물론 이제 정말, 정말 급한 돈이 필요해서 연금 계좌를 해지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는 있겠지만 그러지 않는 한 계속 에스앤피 오백은 뭐 꾸준히 모아갈 생각입니다.
음. 아, 네, 그럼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어, 자신만의 투자 원칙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아, 네네.
사실 원칙이라는 거 지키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나는 분명히 책상에 써놨는데 이거 그대로 실행 안 됩니다.
<laughs> 맞습니다.
그래도 원칙이라는 걸 자꾸 되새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아, 네.
투자에 관해서 어떤 원칙들을 갖고 계신지 이야기 부탁드립니다.
네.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뭐 전설적인 펀드 매니저 중에 한 명 이제 피터 린치, 피델리티의 피터 린치라는 매니저인데요. 제가 또 그 회사를 좀 잠깐 몇 년 다니긴 했었는데, 예, 피델리티 자산운용 한국에서, 예, 한국에서 이제 근무를 하면서 뭐 그분의 이야기도 많이 듣고, 뭐 근데 워낙에 책으로도 많이 나오고 유명하신 분이니까요.
아, 그러셨어요? 어. 네, 한국에서, 네.
그분이 해준 절, 이야기 중에 가장 제 머릿속에 지금도 계속 갖고 있는 거는 너가 알고 있는 걸 투자를 해라. 그래서 뭐 buy what you know 이래가지고 모르는 거 투자하지 말고 금리가 어떻게 될지, 대통령이 누가 될지, 유가가 어떻게 될지 이런 거 예측하지 말고 그런 것들은 예측해서 맞추기도 어려우니까 그럴 시간에 너가 아는 걸 투자해라. 너가 써보고 뭐 이런 것들을 알고 투자하라고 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제가 그거를 가장 저의 투자 원칙이라고 갖고 있고 생각하고 있고요. 글로벌 비만 치료제가 딱 그거에 적합하죠. 제가 비만인데 어, 내가 너무 잘 알잖아요. 비만은 내가 제일 잘 알아. 이런 생각으로 공부하고 하다 보니까 뭐 조금 부침이 있더라도 견딜 수 있는 부분들은 분명히 내가 안, 알고 내가 자신 있게 공부한 투자가 정답이다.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투자에 관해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해주셨습니다. 자기가 모르는 분야에는 절대로 투자하지 않는 게 좋겠죠. 어, 저도 방금 엔비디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비만 치료제 이야기했듯이 자기가 이 분야를 모르면 일단 오래 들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정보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정보가 없으면 당연히 이 주식이 앞으로 어떻게 되고 이 산업이 나중에 돈이 많이 벌려질지 아니면 떨어지는 산업일지를 잘 모르니까 이걸 들어야 돼 팔아야 돼서 오 퍼센트만 떨어져도 엄청나게 흔들리게 되잖아요.
음. 맞습니다.
근데 성장한 산업을 정확히 내가 어느 정도 아는 분야 혹은 내 직업과 관련된 분야는 어, 당연히 이 분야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니까 투자를 멈출 일이 없죠. 어, 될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 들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어, 자기가 이 종목에 대해서 알고 공부를 어느 정도 하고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 어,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해주셨습니다. 마지막 하나 더 질문할게요. 동기부여에 관한 이야기인데, 어, 지금까지 그 본부장님, 어, 나름 본부장님이시잖아요. 어, 이 자리에 오시기까지 아까 피델리티도 저는 피델리티가 한국에 있는 거 몰랐거든요.
네.
어, 그 여러 분야를 거쳐서 이 자리까지 오셨을 텐데, 어, 우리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동기부여 자기계발 관점에서 지금까지 어떤 공부하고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어, 살아오신 이야기 한번 부탁드려요.
음. 아, 네. 뭐 제가 뭐 많은 구독자분들보다 뭐 오래 살거나 뭐 그런 경험을 한 건 아니지만 어 저는 음, 운용사에서 계속 근무를 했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운용사에서 계속 근무를 하면서 펀드 시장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게 되고 어, 투자에 대해서도 저는 이제 대학교에서 이제 경제학을 전공을 했는데 주로 이제 매크로에 대한 관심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미시경제학보다는 거시경제학에 대해서 공, 공부를 좀 했었고 관심이 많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운용사에서 근무를 하게 됐었고요. 어, 성장하는 과정에서 제가 어, 많이 느꼈던 거는 어, 물론 이제 한 우물만 계속 파는 것도 좋은데 어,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게 회사에서 회사 생활을 하면서 저를 성장시키는 좀 음, 밑거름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운용사 처음에 들어가서도 이제 마케팅 부서에서 있다가 한 삼 년 정도 일하고 또 상품 부서로 어, 지원을 해서 어, 상품 전략을 고민하고 자본시장법 같은 거를 많이 고민하게 됐고요.
그리고 또 이제 고민을 하던 찰나에 외국계 운용사에서 좀 기회가 있어서 또 가서 또 펀드 세일즈도 해보고 또 다시 국내 운용사로 와서 지금 이제 이티에프도 하고 있는데요. 이런 다양한 경험들이 계속 저를 뭔가 도전하게 만들고 멈추지 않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가장 컸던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런 도전하는 거 과정에서는 어, 어떤 목표를 좀 명확하게 세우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세웠던 목표는 지금 이제 이티에프를 하고 있는 이제 삼성자산운용 코덱스에서 세운 목표는 어, 그런 것 같습니다. 뭔가 제가 목표를 뭐 돈을 많이 벌겠어, 연봉을 많이 받을 거야, 나는 본부장이 될 거야, 임원이 될 거야, 이런 생각을 하기보다는 저는 어느 순간부터 이 이티에프라는 상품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재밌고 어, 제가 이 어떤 고민을 하거나 어, 세상이 바, 빠르게 변해가는 과정에서 어, 금융상품으로 구현할 수 있는, 가장 빠르게 구현할 수 있는 게 저는 이티에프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에 빠져서 막 열심히 일하고 고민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시간들이 저한테 또 이런 좀 큰 뭐 동기부여 이런 것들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세상에 또 많은 관심을 갖다 보니까 뭐 이렇게 좀 좋은 기회도 많이 생기고 제가 어, 많이 부족한데도 이렇게 힐링 가족 여러분들 앞에서 또 이렇게 말씀도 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저를 만들어준 뭐 이전 뭐 짧지만 여러분들보다 상당히 짧지만 만들어준 동기부여는 좀 다양한 분야에 계속 도전을 하고 목표를 명확히 하되 그게 외적인 동기보다는 내적인 동기부여를 했을 때 좀 더 어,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투자는 어, 그 내면 내적의 싸움이 맞습니다. 그렇죠. 어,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네.
나에게 투자란 어, 어떤 것인지 구체적으로 그냥 정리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에게 투자라는 것은 어, 삶이 멈출 때까지 계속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이제 저희가 토탈 리턴을 자동 재투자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돈이라는 게 놀게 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오, 너무 당연한 건데 어, 그동안 좀 잊고 있지 않았나? 아니, 예금이라도 하던지 그냥 가만히 두는 거는 정말 좀 의미가 없지 않나. 그래서 돈을 놀게 해서는 안 되는데 저도 이제 제가 판단했을 때 제가 계속 알고 공부할 수 있을 때까지는 투자를 해야 되는 거라서 뭐 투자는 저의 평생의 어, 일이지 않나. 일, 뭐 놀이, 놀이일 수도 있고요. 뭐 즐거운 놀이라고 생각을 들기 때문에 어, 투자에 있어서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계속 이제 힐링 가족 여러분들이 저희가 함께하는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계속 끊임없이 좀 공부하시면서 어, 좋은 어, 이야기들도 많이 들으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어, 삼성자산운용 이티에프 컨설팅 김도형 본부장님 모셨습니다. 본부장님 오늘 어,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그 사실 일 년 전에 뵙기로 했었는데 못 뵀다가, 아니, 저 그 오늘 그 뵐 때 말씀해 주셔갖고 제가 그때 그 사람입니다. 네, 너무 반갑더라고요. 네, 그래서 다음에 또 기회 되면, 어, 주식에 대한 사실 오늘 이야기를 많이 하고는 싶었는데, 어, 여건상 안 돼갖고 다음에는 투자에 관한 이런 기본적인 마인드 이야기도 많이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